우리 시장님부터 해가지고 특히 저와 함께 이 지역을 샅샅이 누벼야 될 우리 시의원님들이 개소식을 동시에 시간별로 하는 잔칫날입니다. 여러분들 이 개소식 저 개소식 다니시느라고 많이 바쁘실 텐데요. <laughs> 저희들이 나중에 정책과 예산과 그리고 일로 하나하나 다 갚아드리겠습니다. 어, 뭐 긴 얘기는 좀 안 하고요. 좀 짧게 하겠습니다. 근데 정치하는 사람들이 짧게 한다고 해도 말이 길어집니다. 자, 지금부터 오 분이 넘으면 손을 들어주십시오. 그럼 제가 조절하겠습니다. 아, 사 년 전 개소식이 잠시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는 뭔가 서툴렀고 뭔가 좀 부족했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그렇습니다. 마음은 아직도 처음 시작하는 그런 사람의 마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방금 영상 보셨다시피 사 년간 열심히 했습니다. 잘했냐라고 얘기를 하면 그것은 조금 제가 스스로 대답하기 어렵고요. 열심히 했냐 그러면 네, 열심히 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열심히 할 수 있는 거에는 유능하고 똑똑한 국회의원을 만났고 그리고 일밖에 모르는 우리 시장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저희 동료 자랑스러운 전남 도의원분들과 때로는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또 많은 시간은 서로 협력하면서 그렇게 서로 일하는 게 정말 즐거웠던 사 년이었습니다. 그렇게 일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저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또다시 저를 선택해 주십사 하고 이렇게 간곡히 부탁드리려고 섰습니다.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도의원이 되면 이제는 열심히 하는 조옥현에서 잘하는 조옥현으로 한 번 더 뛰어넘어보겠습니다. 저 잘할 수 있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저희 어머님, 제가 팔십육 세신데요. 어, 순간 좀 <laughs> 울컥했습니다. 예, 자식 때문에 이렇게 길 다니시면서 명함 나눠주시고 또 목이 쉴 때까지 저렇게 하시고, 어, 제 옆방에서 주무시는데 밤에 이렇게 끙끙 앓는 소리 듣고 할 때 과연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하지만, 음, 제가 일을 더 열심히 하는 게 저희 어머님한테 보답하는 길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일이 그겁니다. 저는 목포를 더 목포답게 만드는데 조옥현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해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더 깨끗하고 더 유능한 사람이 돼서 조옥현이 반드시 목포를 목포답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목포가 어떤 곳입니까? 정치 일번지라고 하는 민주당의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 시-, 국회의원님, 시장님, 그리고 동료 도의원 여러분, 시의원 여러분들과 함께 목포 정치의 격을 높여보겠습니다. 아무렇게나 하는 그런 정치가 아니라 정말 품격 있는 정치를 이곳 목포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삶에 진짜 힘이 되는 그런 것이 바로 정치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힘없는 사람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것이 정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제 정치 철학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늘, 늘 저는 스스로 묻습니다. 일은 제대로 하고 있는가? 그리고 도민들이 주신 그 세비로 밥값을 하고 있는가? 늘 묻고 또 묻습니다. 날마다 발전하고 날마다 공부하고 날마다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조옥현이가 과연 잘 뽑았다는 얘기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게 되면 재선 의원이 됩니다. 우리 목포 도의원님들이 지금 세 분이 와 계시죠. 이제 저까지 넷입니다만은 저는 선거를 뛰게 돼 있습니다. 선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선거는 할, 좀 필드에서 어? 좀 싸움 좀 할 줄 아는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조옥현이가 선거하는 거 맞죠? 네. 그래서 우리 먼저 확정이 되신 저 도의원님들은 지금부터 열심히 목포를 위해서 계획하고 계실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조옥현이가 합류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최성원 후보 와 계시는데 제가 꼭 손 붙잡고 전남 도의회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재선 의원의 높아진 역량, 지역과 주민들을 위해서 봉사하겠습니다. 더 큰 활동으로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뚜벅뚜벅 목포의 미래를 향해 걸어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즐거운 일, 기쁜 일이 있을 때는 제가 한 발 뒤에 서서 걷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고단하고 여러분들의 삶이 힘들 때는 제가 한 발 앞서서 걷도록 하겠습니다. 그 길, 이 조옥현과 함께 걸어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유월 일일 모든 언론들은 이렇게 말하게 될 것입니다. 민주성지 목포는 시장, 도의원, 시의원 모두 다 민주당이 압승했다, 이 말 할 수 있도록 조옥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직 오 분 안 됐습니까? 지금 된 것 같은데. 됐지요? 네. 오늘 이렇게 찾아주신 모든 분들 자리도 불편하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정책과 예산과 그리고 일로 두고두고 갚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큰 응원의 박수 보내주십시오.